여러분, M7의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M7 에이아이 기술력을 따라가고 있는 기업과 못 따라가고 있는 기업, 거기에 대해서 양극화 현상이 극심화되기 시작을 하면서 패시브 자금이 유입이 되는 곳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 엠 세븐의 지금 최근 동향을 전체적으로 그려보는 시간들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얘네들과 얼만큼 주가가 늘려있고, 아니면 다른 기업들, 날아오르고 있는 기업들은 지금 얼마나 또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지를 좀 전체적으로 잡아드리려고 하고요. 이 디테일한 차이, 이런 것들을 아셔야지 내가 투자할 기업들이 정말 믿고 갈 수 있는가, 그런 거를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구글, 아마존, 테슬라까지 이 지난 삼 년간의 에이아이 붐을 이끌었던 이 세븐 빅테크가 더 이상 에이아이 투자 지형을 대표하지 못한다는 분석이 나오는 것처럼, 이제는 바로 에이아이 산업이 단순 플랫폼 인프라, 소프트웨어, 산업별 활용으로 확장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새로운 승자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뭐 정리할 건 정리하고 과감하게 배팅에 들어가야 될 기업을 정확하게 좀 분별하면서 좀 시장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실제로 오늘 영상에서 풀 내용 중에 실제로 이 M7 지수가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해줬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성과가 갈리기 시작했다라는 거, 분명히 변화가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꼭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엠 세븐들이 경쟁력을 갖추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반면에 또 아닌 기업들이 있다라고 했었죠. 시장 기대치를 얼마나 충족을 하고 또 얼마나 충족을 못하는지에 따라서 이 차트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 그에 따라서 그 새로운 주자들까지 자리를 채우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오늘 enterprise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수요 폭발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인프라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이 기업들까지 살펴보면서 오늘은 투자 전략 포인트까지 하나하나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요, 기존의 엠 세븐을 무조건 버지, 버리라는 게 아니라 이 기업들은 플랫폼을 유지하되 나머지 실적이 검증이 되는 기업들을 전략적으로 비중을 두는 이런 전략들이 필요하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위해서 이걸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기존의 월가, 월가의 습관, 갑자기 어 이게 무슨 말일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죠. 이거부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모든 수급과 그 기관, 패시브 자금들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보면 트렌드를 알 수가 있어요. 과거에도요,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에프에이엔지라고 해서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뭐 넷플릭스, 구글, 자, Four Horsemen, 우리가 기억에 남는 기업들이 자, 하나씩 둘씩 떠오르, 떠오르, 떠오르죠. 이것처럼 과거에도 이 투자자들에게 이거 사면 트렌드 따라가는 거야 라는 이게 지표 역할을 했던 거예요. 월가의 습관이 그랬습니다. 트렌드를 주도로 한 거죠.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투자 심리는 이 기업들로 몰리곤 합니다. 그런데 이 엠 세븐들의 균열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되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복잡한 시장을 좀 단순하게 요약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이런 월가를 따라가면은 우리가 투자 지표를 잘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신, 신조어의 변화가 급격히 오고 있는데요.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엠 세븐이라고 해서 에프에이비 포, 빅 식스, 엘리어트 에잇, 그리고 엠 텐 이렇게 진화를 하고 있어요. 요거를 쫙 기억을 하고 지금 딱 일시정지하고 여러분들 캡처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있나요? 변화를 잘 주목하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죠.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되니까 기존의 엠 세븐만으로는 에이아이 진짜 수혜주를 설명하기가 부족한 거예요. 이거, 이것도 에이아이도 세분화되기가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일, 이, 삼, 사가 생겼는데 이게 에프에이비 포라고 해가지고 엔비디아, 엠에스, 메타, 아마존 요렇게 묶고 빅식스라고 해서 엠 세븐에서 테슬라를 뺐어요. 그리고 엘리트 에잇 해서 엠 세븐이랑 브로드컴을 다 끼워 넣었죠. 자, 요 기업들은 눈에 딱 익혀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Magnificent 텐 해가지고 엠 세븐에 추가로 브로드컴, 팔란티어, 에이엠디까지 이렇게 패키지로 쫙 묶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들의 공통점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풀어나가 볼게요. 자, 이렇게 뭔가 편입이 됐다라는 거는 상징성을 부여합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라고 해가지고 이 Magnificent 텐 지수를 발표를 하고 이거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라든지 파생상품 이런 것들을 출시하죠. 이렇게 딱 출시를 했다라고 하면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연기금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첫 번째 스텝으로 자동적으로 이 종목들을 사야 되는 자동적인 구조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시그널을 딱 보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그런 것들은 지수에 들어갔다라는 그 이꼬르 성, 이게 상호간에 이게 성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수급은 무조건 뒷받침이 되어 있다는 공식 작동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검증했다. 이거 되면은 일단은 수급은 검증이 되는구나. 그럼 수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 주가가 요동치면서 상승할 수 있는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겠죠. 왜? 눈여겨보고 유력하게 꼽았다라는 뜻이니까요. 이해되셨죠? 이게 일 차 검증을 위한 요 시카고 옵션 거래소 이런 것들 이티에프 파생상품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묶어서 한번 보세요. 캡처 한번 뜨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M7 요 기업들은 지금 최근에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고, 자, 여러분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애플. 자, 어, 얼핏 보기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어, 뭐 별 차이 없는데요. 이렇게 조정 크게 줬다가 상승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조정 크게 줬다가 상승하고, 마찬가지인데 V자 곡선 그리면서 상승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조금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시면요, 이 공통점이 딱 분명하게 나눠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엔비디아 한번 볼까요? 엔비디아 저점 찍고 V자 반등해주면서 박스권 안에서 횡보해주다가 이제 최근에 단기 박스권을 뚫어내는 그림들을 가져갔죠. 엔비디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마이크로소프트 어떨까요? 자, 한번 V자 곡선 그리면서 상승 줬다가 다시 박스권 안을 그리지만 얘, 공-, 얘의 특징이 뭐냐? 지금 박스권 안에 있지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죠. 저점을 높인다는 건 뭐죠? 상승 추세를 위한 자리를 만들고 있는 요런 그림들을 지금 얘도 마이크로소프트 또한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메타 또 한번 볼까요? 에, 어, 메타도 비슷하네. 자, 상승 줬다가 조정 줬다가 다시 줬다가 박스권 안에서 지지받고, 자, 다시 자리를 만드는. 결국엔 뭐야? 이 셋의 공통점 계속 보실게요. 자, 보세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자, 얘네들은 봐봐요. 지지선을 만들고 있죠. 근데 이 지지선을 크게 깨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요. 올라탔다가 여기서 계속 움직이잖아요. 보-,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로 한번 뚫고 나서 지지 만들면서 자리 만들고 있죠. 엔비디아도 자, 얘가 먼저 선행돼서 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뚫고 나서 이 하단 박스권을 뿍 하고 내려오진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존이랑 애플 한번 볼까요? 자, 공통점 찾으셨습니까? 아마존이랑 애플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있었던 전고점 부근까지 겨우 한번 왔어요. 여기서 어, 얘도 박스권 만들고 있잖아요. 자, 보세요. 얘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한번 뚫고 지지 만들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얘는 아직 한번 뚫어주지를 못했어요. 볼까요? 엔비디아, 자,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뚫고 자리 만들죠. 자, 아마존 어때요? 뚫고 자리 만들고 있어, 안 뚫고 있어? 얘 못 뚫었잖아요. 아, 뚫고 이렇게 자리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친구들은 요렇게 뚫고 요렇게 자리를 만드는데 아마존이랑 애플은 한번 뚫어내지 못하고 그냥 저항선 전고점 부근에서 계속 몸 맴돌고 있는 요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뭐 나스닥 상승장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힘을 못 받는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여기서는 좀 힌트를 찾을 수 있다. 자, 물론 이게 현시, 지금 현 시점에서 기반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에이아이를 통해서 애플이라든지 아모, 아마존이 혁신적인 무언가가 치고 나오면은 주가는 충분히 못 갔던 만큼의 반영을 하면서 뭐 엔비디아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쉬는 동안에만큼 그 상승분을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이 과정이 지금 과정을 놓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뭔가 뚜렷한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에서 주가의 눌림을 받고 있는 이 현상을 여러분들 그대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생-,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의 갭이 벌어지는 이유가 에이아이에서 실적이 좋은 기업들은 원래도 특히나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매출 깡패죠. 매출이 잘 나오니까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데 여기다가 이티에프 주-, 지수까지 야, 너, 너희 미래 가능성 처음 충분히 좋다. 잘할 수 있다 하면서 편입까지 시켜주니까 이게 뭐, 뭐 일거양득인 거죠. 그러면서 계속 추가적인 상승, 잘 되는 애만 잘 되는 거예요. 맛집만 잘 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지금 현상이 그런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티에프랑 지수 자금이 추이, 추가 유입이 되면 실적과 자금의 쏠림은 당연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증폭이 될 수 있다. 지금 단시에 한번 저항선 뚫고 자리를 만들고 얘네가 올라가고 있지만 이게 패시브 자금까지 계속화되면은 이게 더 양극화가 좀 심해질 수 있어요. 얘는 막 애플 요런 친구들이 여기서 계속 맴돌 때 얘는 치고 막 바바바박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잡아주시면 된다. 그래서 요, 이런 시장에서는 반대로 에이아이가 소외되거나 지수에서 빠지면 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는 상대적으로 뒤처질 수 있는 현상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돈들은 어디로 가나, 돈이 왜 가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오라클, 팔란티어, 브로드컴, 제가 지난 시간에 잡아드렸죠. 클라우드 에이아이 데이터베이스 베이스 기업, 그리고 정부 방위산업, 기업용 에이아이 플랫폼, 반도체 설계 네트워크 칩, 요것들 설명을 해드릴게요. 애플이랑 아마존 이 친구들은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 그, 그 얘네들의 공통점은 하드웨어 중심이었다라고 했죠. 그러면서 에이아이 자체로 매출을 크게 늘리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에이아이 서비스가 늦게 출시가 됐고, 그게 한 발짝 놓치면서 성장이 둔화가 됐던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얘네가 그것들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라클이 먼저 치고 나가고 얘네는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에이아이 매출을 크게 올리기 시작을 하면서 빠르게 선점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거기에 애플과 아마존은 좀 약간 일맥상통하는 영향이 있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에이아이를 못 따라간 게 굉장히 타격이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쯤에서 정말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과 지금 기-, 시점에서 봤을 때 약간은 조금 부진한 기업들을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얘는 딱 시그니처가 명확하죠. 에이아이 연산의 산소, 그러니까 공급자 독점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요 폭발에 대비해서 단기, 중기 실적 그 뭐 시장에서 아, 너무 고점이다 하는 와중에서도 이 생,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는 이 필승 카드를 엔비디아가 절대로 놓치지 않죠. 그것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간다. 무소의 불처럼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포인트를 잡으세요. 생태계입니다. 엠에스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엠에스 또한 오픈 에이아이와 지분이랑 독점적 파트너십을 딱 걸어 잠겼죠. 그러면서 애저와 클라우드 매출이 에이아이 서비스와 직결되기 때문에 기업용 에이아이 매출을 담당을 하고 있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기업용을 잡았죠. 그리고 메타 같은 경우는 또 어떻냐? 자, 메타도 광고 매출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알고리즘이 초고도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광고 효율을 극대화해가지고 얘도 매출이 직결되기 때문에 얘도 에이아이 쪽에서 직접 광고 매출을 구조를 반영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실적이 팍팍 튀어오르는 기업이에요. 더불어서 구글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 마찬가지로 상승에 편입할 수 있는 기업이죠. 여전, 여전히 시장이 뒤-, 뒤처지지 않고 치고 나가는 기업인데 최근에 지피티를 제미나이가 따라잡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저가 훨씬 더 많아지게 됐다라고 하는데 뭐 제미나이라든지 유튜브 이런 거를 강화해서 플랫폼에 즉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들의 공통점은 코어, 허리를 담당하고 있는 비즈니스의 성장률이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가져가고 있, 있습니다. 바로 돈이 되고요. 돈 버는 엔진이 정말 추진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독점과 생태계들이 깔려있는 게 이들의 공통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부진하고 조금 아쉬웠던 애플이라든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이 친구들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조금 애플이 아쉬웠던 거는 지금 기간에서 뭐 시리 개선, 뭐 직접 매출과는 연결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매출의 영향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매출 로직이 조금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부진을 멈출 수가 없었다. 그리고 아마존은 어땠나? 아마존은 에이아이 인프라가 강하지만 성장률이 굉장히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엠에스랑 구글에 좀 추격을 당하는 그런 구조로 가게 됐다. 결국엔 에이아이 모멘텀이 리테일 마진 압박보다는 훨씬 더 적, 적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공통점은 에이아이에 뒤처졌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큰 카테고리로 에이아이 기술력과 주가가 성과 이렇게 별, 결부를 했을 때 에이아이가 현재 매출의 이익에 직결이 되고 스토리냐에 따라서 갈리게 된 겁니다. 그럼 실적과 스토리라도 있어야 되는데 스토리가 조금 부조, 부진했다라는 시장이 반응이 나와주면서 좀 답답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살펴보면서 뭐 연휴 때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결국에는 시장이 움직이는 첫 번째 스텝, 수급이 어디로 가는가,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한번 빠르게 캐치를 한번 해보고, 얘네들은 왜 지금 뒤처지는가를 캐치를 해보고, 세 번째는 차트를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왜 이렇게 주가가 반영이 안 되는지, 그대로 반영이 돼 있는가 점검할 필요가 있는데, 눈에 띄게 이 둘의 양상은 명확하게 갈리게 되죠. 그럼 우린 여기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서 내가 정말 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잘 투자를 하고 있는가를 중간중간에 점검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본질을 잘 파악하고 투자하는데 이런 시야도 좀 넓히면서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나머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 저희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세부사항이라든지 타점 같은 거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저희가 무료 리포트랑 이런 것들 다 상세하게 올려드리니까 오늘 놓쳤던 부분 차트, 타점 저희가 실시간으로 안내를 하면서 공유를 해드리니까 이것도 잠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 관련 차트까지 올려드리고 있는데, 엔비디아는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좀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고래들이 끌어올려야지 매수세가 딱 들어와주는데 생각보다 조금 지지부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주주 여러분들이라면은 박스권 안에서 내일 이렇게 한번 내려갔다가, 자 보세요. 이렇게 한번 흔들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이 빡 튀어주면 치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도 가져갈 수 있다. 다시 한번 이거는 또 기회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저희가 이렇게 흔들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뭐 좀 계속 끌고 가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해주시면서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시면 된다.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할 때는 또 그냥 이 시장을 관망하라는 뜻이고, 또 어떤 피드백이 필요할 때는 말씀드린다는 건 액션을 취해도 된다라는 말, 말씀이니까 요거를 좀 면밀하게 잘 살펴보시면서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은 나머지 종목까지 뭐 팔란티어, 오라클 세분화해서 이제 작업이 들어갈 거니까 그런 것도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아래, 자 여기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이니까 아래 링크에 달아놨습니다. 요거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